자, 158번 문제 보시면요. 함수 fx는 뭐 x가 마이너스 2 할 때는 1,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는 x, x가 1 이상일 때는 마이너스 1일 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고르랍니다. 그죠? 자, 근데 여기서 중요한 형태가 나와 있습니다. 뭐 각 기역, 니은, 디귿이라는 보기마다 fx만, f-x, f-x라는 애가 다 들어가 있죠. 그죠? 그럼 우리는 얘를 정의해 줄 필요가 있는 거야. 이해됐습니까? 자, 그럼 얘를 정의하시면 첫 번째 단계 요거겠죠. 그죠? 자, 우리는 f-x를 정의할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f-x란 얘기는 fx 대신에 마이너스 x, 즉 이 x 자리마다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된다는 얘기야. 그지? 자, 그러면 얘는 1하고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1 이하인 경우, 자, 여기는 마이너스 x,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마이너스 x는 1보다 작다. 자, 여기는 마이너스 1 그대로 써주시고 마이너스 x는 1 이상. 그럼 이제 얘를 정리하면 뭐가 되냐면 f-x는 자, 1이 나오는데 얘는 어떨 때? X가 1 이상일 때. 그죠? 이건 순서 맞춰서 이렇게 써줄까? X가 1 이상일 때. 자, 순서 맞춰서 갈게요. 그냥 fx랑 요거랑 순서 맞춘다는 얘기야. 자, 그리고 얘는 x의 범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, 이때 그냥 마이너스 x 그대로 들어가면 되겠죠. 그죠? 자, 그리고 요번에 요거야. 그럼 얘는 x가 마이너스 1 이하일 때 얘는 마이너스 1 요렇게 나온다는 얘기네. 그지? 자, 그럼 이제 다 나왔어. 이 형태가 맞춰진 거야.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뭐냐면 첫 번째 것도 fx 플러스 f-x, 두 번째 것도 fx 플러스 f-x, 세 번째 것도 마찬가지죠. 그죠? 자, 그러면 얘를 한번 구해보는 거지. 자, fx 더하기 f-x의 그래프를 이제 그려볼 겁니다. 자, 그럼 얘는 지금 범위가 똑같죠? 자, 여기 x가 이 마이너스 1 이하, 얘도 x가 마이너스 1 이하. 더하면 얼마 됩니까? 그쵸, 0 되죠. 그죠? 요걸로 쓸까 그냥? 더해서 0 됩니다. 얘는 x가 마이너스 1 이하인 구간에서는 얘는 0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다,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다. 얘도 x랑 마이너스 더하면 얼마 나오죠? 0 나오네요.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은 범위에서도. 자, 그 다음에 x가 1 이상인 범위에서도 딱 봤더니, 아, 뭐야, 얘도 0이네. X가 이상, 그럼 얘는 그냥 그래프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냥 수직선 나와 있고 여기 x, 내가 여기 y라고 놨을 때 얘는 한마디로 그냥 이렇게 x축이 되네요. 그냥 요 그래프가 나오겠네. 그지?
그럼 이제 다 해결됐죠. 얘는 그럼 기역 보시면 limit x가 1 플러스로 갈 때는 연속이니까 당연히 우극한 값도 존재할 거고 그 값이 얼마다? 0이다. 기역 맞고요. 자, x는 1에서 연속이다? 맞죠? 자, 실수 전체 집합 연속이다? 맞네요. 그래서 정답은 기역, 니은, 디귿이 다 맞는 5번이다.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네요. 그죠? 그러면 얘는 뭐 끝났죠? 전부 다 그냥 요 x축과 평행한 0의 그래프가 나왔으니까. 그지? 자, 그럼 이건 기역, 니은, 디귿 뭐 한번 각각 따로 구해도 되지만 선생님처럼 f-x의 그래프를 찾으시고 이런 식으로 찾으시고 각 문제에서 나온 형태가 다 fx 플러스 f-x니까 이 함수는 어떨까라고 해서 이렇게 찾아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식일 것 같습니다. 안 그러면 이거 일일이 다 해보셔야 되는데 선생님처럼 이렇게 한 번에 다 해놓고 나서 찾는 것도 더 좋은 방법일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좀 연습을 해주시기 바래요.